음, 자, 아이고. <laughs> 함수이 밥 먹어. 자, 내려. 아이고, 일을 만들어 주시는구나.
다 했다. 아휴, 다 했다. 진짜. 아이고, 지친다. 참. 천천히 내려와, 천천히 내려와. 가랑이. 이그, 이빠. <laughs> 야, 미래. 아유, 진짜. 천천히 내려와. 이거 바, 받침대 하나 줘야겠는데. 아이고, 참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까지 먹으면 토해. 잘 잤어? 이그. <laughs> 어서 밥 먹어. 이그, 이그, 이그. 잘 잤네, 우리 이기. 으, 이놈들 또 뜯어놨어. 이거 어디 거야? 이 말썽꾸러기들 진짜. 이건 또 왜 열었대? 어? 안 나올 거야? 이 이놈들 진짜 어떻게 열었대 이건 또. 안 나와? 빨리 나와 이놈들. 으, 진짜 이게 뭐야? 어떻게 들어간 거야?
빨리 나와. 다들 나와 빨리. <laughs> 참네. 에휴, 내가 진짜 못 산다. 에휴. 웬일로 나와 있냐 했네. 응? 문 닫혀 있었어. 아니야, 천천히 천천히. 펜서 괜찮아. 걸음걸이 괜찮네. 아찌도. 아빠 저기 열어줄게. 펜서 천천히. 행운이도. 그렇지. 자자자자자자, 뒤로 뒤로. 그렇지. 야, 아유, 우리 조로 정말 잘 쓰네. 응? 잘 잤어. 밥도 물도 다 먹었네. 어? 오늘 내 카라 바꾸자. 놀라지 말고 괜찮아. 그렇지. 음, 잘 잤어? <laughs> 놀라지 마. 잠깐만. 어, 괜찮아, 조로. 어, 괜찮아, 괜찮아. 가만 있어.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잠깐만 있자. 아빠 믿어. <laughs> 아빠 믿어. 그렇지. 에이, 됐다, 됐다. 여기 있어, 잠깐. 아이고, 또 세 살 많이 났다. 아이고. 이건 또 엄청 크네. 어휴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옳지. <laughs> 아유, 됐다, 됐다, 됐다. 조금만 내려줄래? 빠지겠는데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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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대로 있어.
뽕. <laughs> 야, 네가 너무 크다. 아이고. 이건 또 엄청 크네. 다 했어요? 자, 서로 약 먹자. 또 있어? <laughs> 먹고 있어. 청소해야 되니까. 편하게 있어. 예. 다 드셔. 아빠 간다. <laughs> 이렇게 있는데.